십계명을 지켜내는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소서. 일곱 번째 기도문. 주께서 모세에게 기록하게 하신 십계명은 당신의 자녀들과 함께 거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임을 고백하오니 나의 심령 가운데 십계명의 사랑을 깊이 새기며 무너지고 있는 대한민국의 법과 질서를 향하여 십계명의 권세를 선포케 하시옵소서. 출애굽기 20장 14절. 7계명 간음하지 말라. 대한민국의 모든 영역 가운데 정결과 거룩의 능력을 지켜내는 7계명의 뿌리가 깊이 내려지기를 기도드리나이다. 이 땅 가운데 가득한 모든 추악, 악독, 불의, 음란과 불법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뽑아내고 강팍해진 곳곳마다 정결과 거룩의 씨앗을 뿌려서 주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주의 나라로 거듭나게 하시옵고, 이 세대와 다음 세대가 이 땅을 장악하려는 죄악과 피 흘리기까지 싸우며 몸과 마음을 새롭게 하여 새 부대를 예비하여 영적, 혼적, 육적으로 정결과 거룩의 능력으로 무장되고 마침내 주께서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를 드리는 거룩한 세대로 우뚝 세워지게 하시옵소서. 패역한 세대요, 진실이 없는 가치관과 생각이 만연한 이 악한 시대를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실 선하신 주님만을 온전히 신뢰하오니 주의 자녀들이 진리를 온전히 선포하지 못하고 세상의 영과 하나가 되어 음란하고 패역한 세상의 흐름을 따라 만들어 놓은 수많은 음란의 가라지와 엉겅퀴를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파하게 하시옵고, 다음 세대가 청년의 세월에 올바른 성 정체성을 세우고 정직한 성윤리를 이루어 나아감으로 스스로를 음란과 중독의 유혹과 공격으로부터 지켜낼 수 있는 하늘의 권세를 취하게 하시옵소서. 대한민국의 헌법과 질서가 창조 원리에 따른 진리의 가치관으로 온전히 세워져서 올바른 성 정체성과 성윤리를 기초로 하는 교육체계와 가족관을 만들어내며 청년 세대의 성 정체성이 올바른 결혼관으로 이어지는 통로를 열어가게 하시옵고, 아픔으로 무너진 가정들이 주께서 부어주시는 축복 안에서 다시 건강한 가정으로 회복되며 참된 결혼 언약 안에서 정결한 가정을 이루는 건강한 가정의 정체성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서 그 믿음의 뿌리를 내리게 하시옵소서. 모든 가정마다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기이 여기며 모든 나라마다 위정자는 국민을, 국민은 위정자를 기이 여기고 하나님과의 언약으로 이루어진 믿음의 가정과 나라를 만들어가며 어떠한 시대적 상황 속에서도 주의 계명을 온전히 지켜나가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임을 깨닫는 이 세대와 다음 세대가 되게 하시옵고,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건전하고 올바른 성윤리와 건강한 가치관을 세우며 세상의 영이 만들어내는 그 어떠한 음란과 거짓의 흐름 속에서도 침소를 더럽히는 죄악을 짓지 아니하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죄악이 만연한 이 악한 세대 가운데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섬기는 이 세대와 다음 세대의 순결한 믿음이 이 땅을 음란의 도가니로 물들게 만들려는 악한 궤계를 파하는 강력이 되게 하시옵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세워지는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이 땅의 모든 법과 질서를 하늘에 속한 정체성으로 거듭나게 할 것을 선포하오니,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과 사회의 모든 영역을 정결하게 지켜내는 마중물이 되어 이 정결한 영적 흐름이 이 세대와 다음 세대가 만들어가는 역사 가운데 믿음의 증거를 이루어내게 하시옵소서. 히브리서 13장 4절. 모든 사람은 결혼을 기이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십계명의 선포가 이 세대와 다음 세대 가운데 강력히 임하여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는 믿음의 지표를 세우게 하시옵소서. 아멘.